다들 기본 의상 지켜주면서 이렇게 디자인해줘가지고 또 보는 맛이 있단 말이지. 오! 어, 뭐야! 할로윈 백삼십 일 지나고 올리는 강시부키. 아니 할로윈이 문제 아니라 개 이쁜데? 방금 완성했어요. 트위터에도 아직 안 올렸는데 급하게 올리. 뭐야! Oh my god! 그래도 여기 있는 그게 있다. 그, 그게 누구였지? 원펀맨에 나온 애 누구였지? 타츠마키? 어, 근데 너무 예쁘다. 어, 손톱도 개 이쁘게 그렸어. 뭐야?
저분 성함이 뭐죠?
생각. 야!
앞에 분이랑 다른 분이신 것 같은데.
아니 뭔데? 아니 잠깐만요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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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니 이거 뭐야? 이거 카페 이거 뭐야? 뭔가 달라진 느낌인데 이게 왜? 예? 아! <laughs> 미친 사람, 미친 사람! 아니 나 왜 자꾸 더 내려가나 했지?
그래도 아까 나나짤보다 덜 충격적인데 크크크.
아니 oh shit.
곧 잘릴 열사분들 감사합니다.
예쁘다 부키야.
덕분에 저희 눈이 호강합니다.
아니 근데 예쁘거든? 예쁜데 너 왜 미친놈들아, 미친놈들아, 내가 들어오기 전까지 없었던 게 하나 둘 셋 넷 다 이거 일곱 일곱 개 뭐야?
카페 매니저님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빨리 갈게요.
너네 뭔데 이 미친놈들아. 어디서 갑자기 고루로 튀어나왔어?
잘린 다른 이름으로 저장.
아 정말 예쁘네요. 고맙습니다. 아니 그 확실히 잘 그리시긴 하네요. Wow shit.
정화 강남이다.
고맙습니다. Oh my god. Oh my god. Oh my god. 이거는 진짜 상상도 못했어. 어. 걷는 부키. 오!